안녕하세요. 안산제일교회 교육부 박신우 목사입니다. 여러분, GTG 프로젝트 잘 진행하고 계신가요? 벌써부터 좋은 소식들이 들려주고 있고요. 여러분들 잘 하고 계신 인증샷 잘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이 GTG 프로젝트 가정에서 잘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목사님,
네, 전사님.
GTG 프로젝트가 대체 무슨 뜻이에요?
아이, 그것도 몰라요. GTG 프로젝트는 Golden Time of Next Generation의 약자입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골든타임이라는 뜻이죠.
골든타임은 또 무슨 뜻인데요?
골든타임은 사전적 의미로 어떤 일의 성공과 실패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시간대를 말합니다. 즉, 가정에서 함께 말씀을 나누는 것이 그만큼 자녀들의 신앙에 아주 중요한 시간이라는 거죠. 자, 또 얼마든지 물어보시죠. 제가 지금처럼 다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요?
네?
아니, GTG 프로젝트요. 그거 하려면 어떻게 하는 거냐고요? 아니, 설마 모르세요? 아니, 그렇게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면서 정작 하는 법은 잘 모르시나 봐요? <laughs>
전사님, 근데 왜 이렇게 예의가 없어요?
예?
지금 내가 말하는데 눈 똑바로 뜨고 트집 잡고 그런 건 어디서 배운 거예요?
아니, 그 목사님이 친구처럼 편하게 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나가세요.
예?
나가라고요. 썩 나가라고.
아니.
빨리 나가라고! 하하, 놀라셨죠? 잠깐 혼란이 있었던 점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GTG 프로젝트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전사님들!
지금부터는 저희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주보와 스마트폰만 있으면 됩니다. 먼저 스마트폰 카메라를 켭니다. 그 후에 주보를 펼쳐서 GTG 프로젝트 QR코드를 찾습니다. 이 네모난 무늬가 QR코드인데요. 카메라로 이 QR코드를 잘 비추면 이런 표시가 떠오릅니다. 이 표시를 터치하면 GTG 프로젝트가 게시되어 있는 사이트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여기 영유아 유치부 화면이 있고요. 옆에 아동부 글씨를 터치하면 아동부 화면으로, 또 청소년부를 터치하면 청소년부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화면이 너무 작아서 잘 보이지 않는다면 사진을 한 번 더 터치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확대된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주보에 나타나 있는 QR코드를 활용해서 GTG 프로젝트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주보가 없으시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먼저 컴퓨터를 켜서 우리 안산제일교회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그리고 여기 worship이라 써있는 칸 위에 마우스를 올리면 교회 주보에 들어갈 수 있는 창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교회 주보를 클릭해 주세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교회 주보가 나타나는데요. 화면을 내려가다 보면 여기 GTG 프로젝트 QR코드가 있습니다. 이제 아까처럼 스마트폰 카메라로 이 QR코드를 비춰서 GTG 프로젝트를 진행하면 됩니다.
만약 이것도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각 반 담임 선생님께 부탁드리면 사진 파일을 보내주실 겁니다. 그 사진 파일을 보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GTG 프로젝트는 매주 한 번씩 되도록 주일 예배를 마친 후 가정에서 진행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각 부서마다 나름대로 진행 방법을 나누어 주셨을 텐데요. 그 진행 방법에 구애받지는 마시고 각 가정 상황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한 달 동안 빠지지 않고 잘 참여하면 소정의 상품도 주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 꾸준히 참여하면 좋겠죠?
지금까지 GTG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의 신앙교육은 교회에서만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가정에서 부모님들의 관심과 기도가 필요합니다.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이 귀한 프로젝트 GTG 프로젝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뭐야, 또 왔어? 가라고! 가! 가!
자, 됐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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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수고하셨습니다.
GTG 프로젝트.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나가라고.